직육면체의 부피 구하는 방법. 부피의 단위에 대해 알아볼게요. 부피를 나타낼 때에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1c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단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1cm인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즉, 한 모서리의 길이가 1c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1세제곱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쓸 때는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1세제곱센티미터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직육면체의 부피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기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직육면체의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만큼입니다. 따라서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이고, 가로 곱하기 세로는 직육면체의 밑면의 넓이와 같으므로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육면체의 부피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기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정육면체는 가로, 세로, 높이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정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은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